음, 이 꾸덕한 게 좋아. 음, 짜파게티 요리사. 남편이 태워 먹은 닭껍질입니다. 근육인가? <laughs> 왜 더러우니까 그만 찍어. <laughs> 김치 미쳤어요. 집어줄래?
근데 이것도 술 먹으면 좋을 것 같긴 하다.
그건 소주. 그건 소주. 이거는 맥주.
꽤 많아.
그래?
응.
응, 좋아. 맛있을 것 같아.
먹어보자.
그래. 찍기도 전에 그거 사라졌어. 스타벅스에서 오빠가 찍었냐고 했잖아.
아, 조그만 디스플레이가 생긴 거야?
어. 잠깐만. 근데 이거 너무 조그매가지고 이거 뭐 간에 기별이나 가겠냐면은 그냥 뜯어줄게. 뭐 화살표가 어디냐?
이게 칠천 얼마라고? 와.
칠천삼백 원.
우리랑은 다른 세계. 저희는 꼴등칸인가 봐요. <laughs> 여기는 한 삼 등칸 정도 되시나 봐요. 와, 칠천오백 원.
아니 이거 뭔데? 아휴.
그래서 꼴등칸에서는 그 뭐냐.
맨날 국밥이나 먹고?
아니, 영양갱 그거.
아, 핸드폰 나 여기 있구나. 이게 칠천삼백 원이에요. 다시 놔줄까? 응.
아니, 괜찮아.
뭐야? <laughs> 갑자기 쇼츠가 켜졌어. 근데 스타벅스 치즈케이크는 맛있긴 해.
그렇긴 해.
음, 이거 꾸덕한 게 좋아.
음.
오빠 만들어주기로 했잖아, 나.
음. 만들어줄게.
음.
맛은 있네.
음.
짠나.
원래 치즈케이크, 그 블루베리 치즈케이크 그거 왜 사라졌냐?
이거 만들라고.
<laughs> 음. 와, 진짜 맛있다. 이게 뭐냐? 오천 원이었으면 사 먹었을 텐데, 한 번 더.
그러니까
칠천삼백 원 너무 심했어. 음. 여기 먹어봐. 블루베리 맛이 확 나. 블루베리 잼이 있어.
녹아내린다. 음, 향 봐.
이거 찍어 먹는 소스는 아니지? 아니겠지? 그냥 소스.
너 넣는 거지?
어. 이걸 다 때려 박으면 됩니다.
근데 이게 팔천, 맛, 맛있으면 상관없는데 이게 팔천 원인 건 조금, 원래 만 오천 원짜리는
아, 아, 이걸 이렇게 먼저 넣고 이거는 좀, 어, 끓고 나서.
음, 우동은 나중에.
끝입니다. 그리고 끓고 나면 이걸 넣으면 돼요.
우동 넣고.
이 끝.
끝. 예. 원래 만 오천 원짜리인데 팔천 원.
남편이 태워 먹은 닭껍질입니다.
불이 온도가 안 셌어.
왜 무서워? 안 보고 넣어가지고. 응, 응.
어, 맛있다.
다시도 안 넣어도 돼?
음. 진짜 그 맛이랑 똑같네. 그 이렇게 똑같지? 지금 백이십 도인데 또 타지 않겠지? 응, 먹어봤어?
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진짜 투다리 온 기분이야.
그래?
춥기도 하고.
추워?
아니, 추운 게 좋은 거지.
음.
맛있지? 이거 원래 김치가 뭐 다 하는 건데 그게 비법 소스가 그건가 봐. 그 간장 소스 같은 거 있잖아.
원래 탄 거 먹으면 좀 짠가?
아니, 얘가 짤걸?
음. 원래 여기는 이 차로 가잖아, 그치?
응. 우린 여기가 일 차고 이 차가 자동차에서 비엔나에서. 음, 편의점? 우동 익었어?
익긴 익었어.
음.
근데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좀 더 익혀야 돼. 익긴 익었지?
맛있네. 이건 넣으면 안 돼.
어?
좀 더 해야 돼. 말랑말랑해. 근데 말랑말랑한 거 왜 맛있냐?
응.
위에 거 세 개 말랑말랑하거든?
음.
맛있어. 딱딱해졌다. 좀 질겨. 좀 더 해야겠다.
음.
이 국물 맛은 어떻게 내나?
근데 바삭한 거는 <laughs> 이백 도가 낫네.
야. 음.
우리 게 너무 센가 봐.
위에다 올려서?
어.
음.
와, 가을이, 가을이네. 아니, 머리가 자꾸 여기에 삐쭉 나와가지고.
삐쭉. 삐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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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쭉.
오늘 짜파게티 요리사네.
아, 뜨거.
와우.
진짜 짜파게티 맛이네.
음. 짜슐랭 완전 짜파게티랑 똑같아 맛이.
음. 음. 나 이번엔 좀 잘 끓인 듯. 짜게치 드시는 거예요?
음. 음. 김치랑 드셔보셨어요? 김치 미쳤어요. 장난 아니죠. 아주 셔버려가지고.
음. 몸무게는 안 빠졌는데 뱃살은 좀 들어갔다.
음. 아, 그러니까.
어.
그거 왜 그럴까? 나 느끼기에 몸무게가 늘었거든? 근데
거울 보면 알잖아.
어, 이렇게 뚱뚱하거나 이게 원래 그 정도 쪘으면 이 킬로그램가 쪘으면은 어, 근데 그런 것도 없어.
이거 부어 보이거나.
근육인가? <laughs> 그냥 많이 먹은 거겠지 뭐. 이런 걸 먹으면서.
그러니까. 아니, 난, 난 어제 말했잖아. 건강한 돼지가 되기를 결심을 했다고.
금동아, 금동아. 햇빛 받아가지고 엄청 예쁘게 나와.
Where's the magic gone?
네, 감사합니다.
줄 서서 먹는 사과당. 오, 향은 버터 향이 나는데?
그치?
응. 저희는 오리지널입니다.
삼천육백 원. 되게 뜨겁다 그러지 않았어? 응.
아니, 조금 따뜻하다.
조금 따뜻하다.
어떻게 들어있을라나?
그러니까.
안에가? 반띵을 해야 되나? 아니, 먹어보고 내가 해줄게.
이, 이, 이빨로 갈라.
음.
흘려. 어쩔 수 없어. 흘릴 수밖에. 많이 들어있어.
음. 버터 향이 엄청 많이 나.
그럼 난 한 입에 천이백 원어치를 먹었어.
이게 딸기잼이나 뭐 그런 거겠지?
사과잼.
아, 사과잼. 음. 딸기잼이 아니라. 그 과자 생각나.
음, 후렌치파이.
음.
근데 심지어 여기서 후렌치파이도 팔아.
그래?
음. 되게 많이 들었지 않나?
음. 음, 씹혀.
음.
사과가 씹혀.
음.
음. 그 안이 따뜻하네. 꽤나 바삭하고요. 음. 안 달아요.
음.
하나도 안 달아가지고 솔직히 몇 개까지 가능할까? 세 개, 세 개 정도?
난 그럼 두 배, 여섯 개.
음. 어쨌든 다섯 개를 먹어도 괜찮을 만큼 괜찮은데,
음. 양도 적고 포만감도 없어요. 근데 맛은 있다.
아, 이게 설탕을 그 한번 그랬나?
네가 좋아하는 그, 그 빵이랑 비슷해, 예전에.
진짜 단짠단짠이야.
음.
소리가 어. 그치.
어. 사과. 사과가 이렇게 딱 그 텍스처가 살아있어, 텍스처가.
사과가 음.
어, 오랜만에 고급진 단어 쓰려니까 어렵네.
이렇게 아, 사과 잼처럼 들어있는 게 아니라 사과가 진짜 들어있어.
음.
음.
오리지널 애플파이가 이런가 봐. 우리가 오리지널 애플파이를 먹어본 적이 없어.
음. 음, 맛있다. 한번 드셔보세요. 맛있네요. 왜 더러우니까 그만 찍어. <laughs>
맛은 있다. 근데 좀 비싸다? 이거 딱 일 점 오 배 정도 크기면 되는데. 아, 씨, 너무 한 입에 세 입에 없었어.
에이, 그러면은 남는 게 없겠지. 아, 처음에는 어? 이걸 왜 줄 서서 먹지? 생각했거든? 근데 안에 음, 안에 그 사과가 꽤나 맛있네?
그 다 그랬어. 달지 않고.
생각날 것 같은데? 우유크림 나중에 또 있으면 먹어보자. 우유크림은 없어가지고 오리지널만 사봤습니다.
일하러 갑시다. 어. 그만 살짝 해. 나도 살짝 해야 돼서.
음.
Magic. Yeah, this old magic that I once knew.